조선 중기 깊은 산골 마을의 우물은 저주받은 장소였다. 폭풍우 치던 밤 번개가 우물을 갈랐고 핏빛 물속에서 사내 아이가 태어났다. 이름은 지호. 피부는 창백하고 눈은 어둠을 삼킨 듯 깊었다. 같은 밤 마을 외곽에서 연화가 태어났다. 그녀의 울음은 비명처럼 처절했고 눈동자는 피눈물처럼 붉게 빛났다. 마을 사람들은 두 아이를 두고 속삭였다. 저들은 사람의 탈을 쓴 요물이다. 지호는 우물의 괴물로 불리며 돌팔매질을 당하며 자랐다. 연화만이 그에게 다가갔다. 열두 살 우물가에서 연화가 미끄러지자 지호가 그녀를 끌어올렸다. 손이 닿는 순간 연화는 그의 차가운 피부에 전율하며 말했다. 너는 나와 같아 외로운 거지? 지호는 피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부터 둘은 서로의 상처를 하며 사랑에 빠졌다. 지호는 연화에게 맹세했다. 내가 피를 흘려도 너를 지킬게. 연화는 그의 손을 찢어 피로 맹세를 새겼다. 내 심장이 멈춰도 너를 놓지 않아. 하지만 마을은 이 사랑을 용납하지 않았다. 연화의 아버지 최 씨는 지호를 죽이려 했다. 어느 밤 최 씨의 하인들이 지호를 우물에 쳐넣고 돌을 던졌다. 지호는 피투성이로 물속에 잠겼지만 기묘하게 살아나 연화의 품으로 기어갔다. 연화는 그의 핏자국을 닦으며 울부짖었다. 널 잃으면 나도 죽어. 최 씨는 연화를 한양의 대감에게 팔아넘겼다. 지호는 맨몸으로 산을 넘어 한양으로 갔다. 굶주림에 뼈가 드러나고 발은 피범벅이 됐다. 연화의 혼례날 그는 대감댁 담을 넘어 그녀를 찾았다. 연화는 혼례복 차림으로 지호를 보자 비명을 지르며 달려갔다. 왜 왔어? 넌 죽을 거야. 지호는 피 묻은 손으로 그녀를 끌어안았다. 너 없이 난 이미 죽었어. 대감의 무사들이 그들을 쫓았다. 산속에서 둘은 포위당했다. 지호는 연화의 목에 칼이 닿자 자신의 팔을 찔러 피를 뿌리며 무사들을 저주했다. 내 피가 너희를 삼킬 거다. 연화는 지호의 피를 입에 묻히며 외쳤다. 내가 죽어도 널 따라갈게. 무사들의 창이 지호의 가슴을 뚫었고 연화는 그의 몸 위로 쓰러져 창에 스스로 찔렸다. 피가 땅을 적셨다. 그날 밤 우물에서 비명 같은 물소리가 울렸다. 마을 사람들은 우물가에 핀 두 송이 꽃을 보았다. 하나는 핏빛, 하나는 눈물처럼 투명했다. 전설은 속삭였다. 그들은 우물에서 다시 태어나 서로를 영원히 갈망한다. 지호와 연화의 사랑은 처절한 피로 끝났지만 그들의 영혼은 저주받은 우물 속에서 영원히 얽혔다.